할렐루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사랑합니다. 진짜 비에 너무 이쁘게 오지 않아? 비가 오려면 이렇게 와야 돼. 그래야 가뭄이 해소돼. 잘 다녀오셔. 어. 손, 손. 다녀오세요.
인하여 죽음에 놓여있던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 밤에도 세운종 목사님을 통하여 주신 말씀처럼 정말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의 입술에 고백, 우리 마음에 내주하여 계신 예수님, 정말로 그분의 역사 속에서 드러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인데, 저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관계하고 있는 우리 가족 자손들 위해 주의 영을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고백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광주 땅 복음화를 사십 퍼센트 이루어 주시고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부흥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주께서 붙드시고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옵소서. 저 북녘 땅의 김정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 영혼을 사로잡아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영으로 거듭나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북녘 땅에도 예수님 마음껏 믿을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온 열방 속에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시듯이 저들에게도 소망이시옵나니 예수로 우리 바다 덮음같이 온 땅 위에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전하는 그 사역을 우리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영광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